예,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탁박사입니다. 2023년 5월 3일 주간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 잘 들리시면 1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방송 잘 들리시네요. 자, 그러면은 바로 오늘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일 나스닥 마감 현황, 자, 간단하게 좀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일, 자, 미 증시는, 예, JP모건 체이스가 유동성 위기에 빠진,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을 전격 인수했음에도 은행 위기를 둘러싼 불확실성이 지속된 가운데, 연준의 FOMC 회의 결과를 앞두고 경계심이 이어지면서 3대 지수가 모두 큰 폭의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다우가 1.08%, S&P 500이 1.16%, 그리고 나스닥 지수도 1.08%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이날부터 실제로 FOMC 회의가 개최가 된 가운데에 Fed의 추가 긴축 우려는 지속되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Fed가 5월 회의에서 금리를 25bp 인상할 가능성은 87.3%를 나타냈고, 금리 동결 가능성은 12.7%를 기록했습니다. Fed가 이번 회의에서 금리를 추가로 25bp를 인상하면은 기준금리는 5%에서 5.25%로 오르게 되고, 이는 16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시장에서는 이 Fed가 이번 회의에서 금리를 인상하더라도 한동안 동결 기조를 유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하반기에는 경기 침체 우려에 금리를 인하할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편 이번 회의, FOMC 회의 결과는 현지 시간으로 이 3일 오후 2시인데, 자, 우리 시장으로는 내일 새벽이죠. 내일 새벽 시간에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미 채무 불이행 우려도 부각되는 모습인데, <clears throat> 전일 옐런 재무장관은 국가부채 한도를 상향하지 않을 경우에 6월 1일부터 미국 정부 재정이 소진이 돼 채무 불이행이 시작된다는 경고를 내놓았습니다. 옐런 장관은 전일 공화당 소속 메카시 하원 의장을 비롯한 의회 지도부에 서한을 보내서 이 6월 초에는 모든 정부 지급을 충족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게 우리의 최선의 추정이라면서 잠재적으로 이르면은 6월 1일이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현재 예측을 고려할 때 의회는 가능한 한 빨리 부채 상한을 연장하거나 올리는 조처를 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하면서 이는 이를 통해서 이 정부 지불에 대한 장기적인 확실성을 부여해야 한다라고 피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날 이 발표된 고용지표는 부진한 모습이었는데, 미 노동부의 이 구인구직 이직 보고서에 따르면은 3월 채용 공고는 959만 건으로 전월 수정치보다 이 38만 4천 건이 감소를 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12월보다도 160만 건이 줄어든 것으로 2021년 4월 이후 최저 수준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어쨌든 뭐 전일 지금 강하게 뭐 실질적으로 한 1% 정도의 조정 흐름이 만들어졌죠. 자, 어쨌든 뭐 고점에 대한 저항을 받는 모습이고, 실질적으로 뭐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쉽게 하면은 뭐 단기적으로 많이 상승을 한 데에 대한 자연스러운 좀 조정 흐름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자, 그래도 아직까지는 13,000선과 위쪽에 13,250의 박스권을 그대로 또 유지를 해주는 모습이고, 자, 전일 조금 하락 급락 흐름이 나왔습니다만은 장마판에 다시 저가 매수자가 조금 유입이 되면서 아랫꼬리를 달았다 하는 부분은 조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자, 하지만 지금 오늘 아침에 뭐 지금 장중 출발하면서 나름대로 지금 전일 하락폭에 대한 물론 반등이 있습니다만은 지금 양봉 흐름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고, 자, 단기적으로 이쪽은 13,200선, 13,200선이 이제는 단기적으로 저항 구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전일도 반등 흐름은 나왔습니다만은 13,200선에서 단기적으로 또 저항을 자, 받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자, 물론 여기서 조금 더 자, 13,200을 올라선다면은 13,250 전후까지 반등 흐름은 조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고로 지금 현재 지금 시장은 전반적으로 크게 보면은 조금 지금 하락폭, 전일 하락폭의 한 절반 정도 되죠. 자, 259구간이면, 자, 259구간이 절반 정도 되는데, 자, 여기까지 한번 반등 흐름은 나와줄지, 자, 물론 뭐 또 강하게 올라온다면은, 자, 이 300선까지도 올라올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자, 어쨌든 뭐 300선은 조금 돌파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하지만은 지금 추세적으로, 자, 이 상승 추세는 유지가 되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전일 13,100선까지의 눌림 조정이 나왔습니다만은, 추세적으로, 자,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가 살아있는 모습이고, 13,100선에서, 자, 이 추세 구간에서 좀 지지를 하면서 지금 반등 흐름이 나와졌고, 지금 오늘도 마찬가지로, 자, 이 추세를 지금 붕괴가 되지 않으면서, 자, 그대로 조금 상방 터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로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단기적으로는 13,200과 13,150 요 구간에서의 방향이 어느 쪽으로 가느냐, 자, 200을 돌파를 할 거냐, 그렇지 않으면은 150이 깨면서, 자, 아래쪽으로 완벽하게 좀 하방 국면으로 단기적으로 좀 방향을 진행할 것인가 하는, 자, 기로점이다라고 보시고, 자, 물론 13,200이 안착을 해준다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13,250선까지는 반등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을 걸로 봐집니다. 자, 오늘 지금 현재 시장 흐름은, 자, 그나마 지금 13,100선을 재차 붕괴되지 않으면서 지금 저점을 살짝 높이는 모습이고, 자, 하지만은 지금 13,200에 대한 저항을 지금 조금 받는 모습이죠. 자, 200 근처로 지금 올라가니까, 자, 바로 위로 꼬리가 생기면서 지금 하방향으로 살짝 되밀리는 모습입니다. 자, 고로, 자, 오늘 아직까지는 뭐 38선 중심은 13,170선인데, 자, 이 구간은 예, 자, 붕괴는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은, 단기적으로는 뭐 지금, 추세적으로는 지금, 살짝 저점들을 지금 조금 높이면서, 고점도 높이는, 자, 추세적으로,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습니다만은, 자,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자, 1차적으로 하지만은 이쪽에 200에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이 조금 거의, 200을 돌파한다면은, 반등의 마무리 시점이 될 가능성도 있겠다라고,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아래쪽에 어쨌든 13,170 라인대 38선 중심이 지지가 되는지, 자, 붕괴가 되는지 조금 보도록 하겠고, 자, 일단 위쪽에, 자, 우리 국내 선물입니다. 국내 선물. 자, 오늘 아침에 미전일 미시장 영향으로 인해서, 자, 오늘 갭 하락 출발했죠. 갭 하락 출발했는데, 자, 지금 오늘의 저점이 지금 붕괴가 되면서, 자, 추가적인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은, 자, 뭐 아래쪽에 지금, 326선 요 구간이죠. 326선을 지지를 해준다면은, 뭐 그렇게 다시 재차 좀 반등 흐름을 만들어 갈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자, 어쨌든 지금 38선 중심이 327.70대인데, 자, 이 구간을 재차 붕괴되면서 지금 조금 약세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자, 지금 최소한 지금 326선까지는 조금 내려놓고, 자, 하방을 조금 보셔야 될 것 같고, 어쨌든 326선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326 초반, 326을 전후로 해서, 자, 물론 overshooting으로 살짝, 이탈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은, 326선 전후로 해서는 조금 한번, 단기적인, 자, 반등을 노리면서, 매수 공략을 해도, 크게 무리 없지 않을까, 자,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하지만은, 자, 위쪽으로는 지금 오늘 바로 이 구간을, 크게 바로 이 갭을 매우로 돌리는, 자, 그런 흐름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고는 보여지는데, 자, 그나마, 자, 그래도, 자, 지금, 하방 추세를, 단기적인 하방 추세를, 돌파를 해냈고, 여기서, 자, 그런 후에 지금, 저점들은 점진적으로 이렇게 조금씩 높여가는, 자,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자, 아직까지는 우리 국내 선물 뭐 그렇게 크게, 위험한, 자, 그런 부분은 아니다. 자, 우리가 일봉으로 보더라도, 자, 전형적인, 자, 저점을 높이면서, 자, M자 패턴으로 점진적으로 저점들을 높이면서, 돌아가고 있는, 자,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자, 우리 국내 선물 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은, 저가 매수로, 대응을 해도, 크게 무리가 없지 않을까, 자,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이제 또 잠시 후에 출발할 항셍 부분인데, 자, 항셍 부분도 지금, 전일도, 2만선을 안착을 하는 게 이번 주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자, 결국 2만선을 장중에는 돌파를 했습니다만은, 종가상으로 다시 2만선 아래로, 되몰리는 모습이 나왔고, 자, 지금 단기적으로는 지금 상승 이 추세 구간을, 이탈을 한 후에는 지금 2만선에서 이 구간이, 지금 저항으로 잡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위쪽에서 2만선 위쪽에서는 지금 계속적으로 매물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위쪽에 꼬리를 계속적으로 좀 타는 모습이고, 최소한 항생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최소한 2만선을 안착하면서 자, 이 추세를 다시 되돌려 놓는 시점이 나올 때까지는 자, 아직까지는 하방 추세가 만들어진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뭐 또 잠시 후에 이제 곧 출발하겠네요. 출발하면서 자, 항생 흐름을 자, 보도록 하겠고, 자, 어쨌든 위쪽은 뭐 2만선을 안착하는지 자, 그 흐름을 좀 보면서 자, 시장 대응을 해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좀 대기하면서 자, 시장 흐름을 보도록 할게요. 대기합니다.
매수 체결.
자, 나이스 빵꾸다. 자, 20만원 입절 찾고 가세요. 자, 이제 모르겠다. 일당도 다 있다. 이제 막.
매도 체결.
예, 자, 나이스 빵꾸, 나이스 빵꾸입니다. 아, 자, 일단 우리 일당은 오늘 또 세 방으로 조졌고, 자, 이제 10분 넘네요. 자, 조금 봅시다, 그러면.